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. 아, 오랜만이에요. 자동차 리뷰의 시간. <laughs> 자, 어떻게 지냈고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거는 나중에. 지금 일단 촬영이 좀 급하니까 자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가져온 녀석 BMW의 i4 전기차예요. 요즘 시대에 맞는 전기차, 완성차 업체들도 요즘은 하나같이 다 전기차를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씩 출시하고 있죠. 예, 이 녀석은 i4에서 가장 비싼 라인업이에요. 50 프로 모델. 신차 가격이 9천만 원 정도. 그리고 정부 보조지원금 450, 그리고 바바리안이나 도이치에서 이제 좀 할인을 해주는 게 한 400 정도. 각 그 회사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서 400 정도가 맞다고 합니다. 그러면 즉 이 녀석이 취등록세까지 포함해서 구매를 하려면 한 9천만 원 정도. 그러니까 즉 이 차 9천만 원 정도의 값어치가 있을까? 한번 오늘 일반인 시선에서 한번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전기차를 9천만 원 주고 사실 건가요? 여기서부터 질문 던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전면부부터 보실게요. 우선은 BMW의 상징적인 어떠한 그 아이덴티티가 저는 그릴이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. kidney 그릴. 근데 그게 생략이 되고 지금은 뉴트리안의 쥐새끼 이빨 마냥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디자인이 살짝 호불호가 좀 갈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그 DRL이 BMW가 계속 추구했던 게 동그란 거 알지? 이제는 약간 L자 모양의 각을 지고 기존의 이미지를 좀 변신을 하지 않았나. 근데 브랜드마다 좀 다르긴 한데 왜 전기차라고 하면서 다 파란색을 생각하지? 파란색이 좀 약간 뭐 지구를 뜻하는 그런 느낌인가? 번호판도 파란색이잖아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.
친환경적인.
아, 친환경적인 느낌이야? 근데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좀 모르겠어. 형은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추측인데 이 이미지가 파란색도 곳곳에 포인트를 좀 주면서 뭐 마크도 좀 파란색을 좀 더 준 것 같고, 그지? 근데 여기서 또 정치가 나오면 안 돼. 갑자기 또 파란색, 빨간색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근데 그리고 에어더크 봐봐. 수직이지? 근데 이미지는 우리가 봤을 때 그보다 후드의 볼륨감을 좀 많이 주면서 좀 풍성하게 만들려고 했으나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BMW 4 시리즈인데 전기차를 바꿔놓은 듯한 느낌. 그치? 조금만 좀 약간 다듬고. 근데 9천만 원이야. 살 거야? 자, 휠베이스 길이는 그러니까 소나타 크기만큼 하겠네. 아까 뒤에서 보면 약간 우주선 같은 느낌이지. 이렇게 뒤에 풍채가 좀 약간 넓게끔. 필러가 여기 뒤에 깎여 있잖아. 약간 그랑쿠페 같은 느낌. 그러니까 BMW에서 이제 그랑쿠페 아시죠, 여러분들? 네. 근데 이제 테일 램프는 정말로 딱 보면은 이거 예전에 그 소나타 보면은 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대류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장미, 어? 그 장미 느낌으로 나왔었어. 공간 한번 볼까?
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공간이 그렇게 지배적으로 넓거나 하지 않습니다. 기존 내연기관 플랫으로 전기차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내연기관 차, 그러니까 즉 가솔린, 디젤 차에다가 전기 모터를 올려놨어요. 그리고 바닥에 쉘을 깔아놨죠. 예. 그래서 기존 완성차에서 전기차에서도 보면 뭐 테슬라를 비교를 해보자면 뭐 앞쪽에 frunk도 없고 공간은 굉장히 협소합니다. 여러분 생각하는 것만큼 완전 많이 협소해요. 자, 이런 식으로. 하만카돈 오디오네. 앰프 들어가 있네. 뭐 이런 걸 좀 많이 좀 비치를 해두긴 했는데, 저 트렁크 공간 진짜 쉐시다, 그지? 패밀리카 용도로는 정말 안 될 것 같아. 왜냐면 공간이 너무 없어. 디자인은 진짜 이쁜 것 같기는 해. 얘가 아무튼 frameless를 채택했을걸? 그러네. 이렇게 채택했고, 그리고 뒷좌석 공간. 지금 응현 씨 키가 몇이죠? 83입니까? 한번 타보세요. 성인 183의 신장을 소유하고 있는 이응현 씨가 탔을 때, 그러네요.
이게, 근데 위에는 좀 살짝 여기가 낮아 보이긴 했는데 여기가 좀 높긴 하네. 근데
Armrest에는 컵 홀더 두 개가 있고요.
뒤쪽에 이제 열선 통풍 시트 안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제 독립좌석으로 이제 에어컨도 뒤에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다 조절할 수 있어요.
저 에어존이 형은 아무리 차 공간이 좀 좁다 보니까 저 에어존이 저렇게 좀 우리 그 정강이 바로 옆에 이렇게 위치해 있으면 성인이 탔을 때 좀 날이 너무 정말 더워. 그러면 얼굴에 좀 바람을 쐬고 싶은 경향, 좀 그런 게 있잖아. 그럼 이게 저렇게 쓰면 없어. 그래서 베라크루즈 같은 여기 위에 있지.
여기 천장에 이렇게 이렇게
천장에 있잖아. 그렇지. 뒷좌석의 공간의 배려는 좀 많이 살짝 좀 부족하긴 하네. 그러니까 이거는 역시 그냥 성인 남자가 그냥 뭐 패밀리카보다는 출퇴근 용도. 사람이 타면 안 돼.
가방 올려놓는 거?
그렇지. 가방 올려놓고. 하만카돈. 트위터 이쁘다, 여기 봐봐. 형은 이렇게 그물망에서 안에 보면 스피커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좀 약간 이쁘긴 하더라고.
살짝 시스루 같은 스타일.
어?
시스루.
시스루? 오케이, 좋았어. 휠을 한번 좀 보자, 우리가.
전기차 휠은 아닌 것 같아요. 딱 봤을 때. 그러니까 휠 같은 경우에도 전기차는 이제 공기 저항이라든지 이런 거 되게 많이 선택을 했는데 이 녀석은 이제 보니까 이제 거의 뭐
약간, 성능 부분에 대해서 집중한 것보다 외형적인 어떤 퍼포먼스를 좀 약간 생각을 했다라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타이어 같은 경우에 파일럿 스포츠 4, 얘가 이번에 테슬라 모델 S 플레이드도 똑같은 타이어를 채택을 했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게, 내가 이 차를 산다면, 자, 그렇지. 여기서 좀 약간 정리를 하자면, 그냥 내연기관에 있는 플랫에 전기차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 겉모습만 보면 이게 전기차인지 아니면 이게 진짜 그냥 뭐 내연기관 차량인지 모를 만큼, 근데 이렇게 살짝 뒤집어 보면 안에가 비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비어 있어요.
하이브리드 같은 차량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엔진이 있고 뒤에 무슨 모터 같은 게 비슷한 게 이제 달려있어요. 저렇게 주황색으로 돼 있는 거. 그러니까 그냥 내연기관차 같다. 정리하자면 우리가 그냥 흔하게 여러분들 아주 단순하게 말씀드릴게요. 그 고배기량 차량들 있죠. 에쿠스들, 아니면 체험에, 그 차에다가 LPG를 개조하는 듯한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진짜 커버가 있다는 게 진짜 좀 약간 독특하긴 하다. 그리고 운전석 부분에 대한 거 기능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시트가 버켓 시트라고 해서 이제 레이스 선수들이 이제 그 옆에 이제 옆구리 갈비뼈를 잡아주는 듯한 느낌, 그런 시트가 되어 있고요. 스터치가 파란색이야, 또 이것도 우연치 않게. 근데 이 녀석 진짜 뒤에 보면 차주분께서 차에 관심이 많이 없으셨나봐. 뒤에 스티커도 그대로 있어요. 실내는 그냥 현대차 아이오닉이랑 비슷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, 디스플레이가 약간 곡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부분이 이제 비어 있잖아.
맞아, 이게 너무 이게 디스플레이가 클러스터. 네. 이게 이런 게 조금 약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아예 연결되려면은 쫙 연결되면은 이제 오히려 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이제 뭐 여기 기능을 봤을 때도 되게 뭔가 많이 없앤 것 같아요. 그죠?
근데 형이 여기서 하나 질문. 지금 크래쉬 패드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. 근데 에어백은 어떻게 터지는 거야? 여기 에어백 있잖아. 아, 여기가?
네, 이쪽 부분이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안 터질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뒤로 올리던가.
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기차에 대한 어떤 혁신적인 좀 뭐라 새로운 거보다 그냥 기존에 있는 BMW가 고수했던 그 뭐 center fascia라든지 이런 이 아웃라인은 비슷비슷합니다. 실내는 그냥 뭐 볼 게 많이 없네요. 예. 컵홀더 두 개 있고.
근데 요거는 살짝 좀 변했네. 약간 크리스탈 느낌으로.
이게 뭐 솔직히 보기 좋은 거지 뭐 솔직히 이게 뭐 쓰게 기능이 있나? 좀 요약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그냥 기존 내연기관 차량에서 전기로만 바꿨다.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. 예, 9천만 원이다. 공간은 어때요?
제가 탔을 때는 공간감은 나쁘지 않은데 제가 이제 제 포지션을 맞추게 된다라고 하면, 야, 이거 근데 9천만 원짜리 차인데 조절하는 게, 아,
오, 스티어링도 이거 수동이야? 9천만 원짜리인데?
네, 9천만 원짜리인데.
오, 야.
포지션을 맞추면은 뒷좌석은 아예 포기해야 된다.
또 성인 남자가 탔을 때 공간이 확실하게 legroom이라든지 이런 게 확실하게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. 딱 봐도 그렇잖아요. 근데 좀 약간 섬세하다는 느낀 게 뭐냐면 안전벨트 보면은 안전벨트 여기 스터치가 이렇게 파란색이랑 보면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정말 BMW 한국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예. 아, 뭐 똑같아.
근데 차가 좀 약간 조그맣게 느껴지다 보니까 선루프 개방감이 좀 넓긴 한 것 같은데 선루프 이게 끝이에요. 이게 요만큼이 더 안 들어가네.
이게 더 안 올라가는 거야?
그리고 저기 좀 약간 저 오디오 쪽 저 그물망도 좀 약간 좀 이렇게 신선하게 해줬으면 딱 좋았을 텐데, 그죠?
전기차만의 어떤 그런 좀 뭐라 그럴까, 우리가 테슬라를 좀 많이 경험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기존에 있는 BMW와는 이미지가 비슷하다. 기아레바도 이런 식으로 보면 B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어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. BMW i4 이 시리즈를 보면 뭐 어떤 혁신적인 것도 없고 기능적인 면에서 실내에서 인포테인먼트라든지 이런 게 확실하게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걸 맞이한다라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일단 이게 품평이고, 그리고 내연기관 부분에 있는 그 셋이라든지 모든 부분을 똑같이 갖고 와서 그냥 모터만 올린 거기 때문에, 예, 뭐 별로 뭐 그렇게 와, 씨, 막 이게 막 놀랐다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
사람이 내리면 바로 시동이 꺼져버리네, 이렇게.
전 설정할 수도 있을 거야. 자, 우선은 이 차에 대해서 제가 시운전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, 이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근데 오늘은 그냥 이제 약간 실외와 실내의 품평이었습니다. 예. 자, 여러분들, 오늘은 BMW i4를 준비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일반인 관점으로 좀 약간 요목조목 뜯어보는 그런 리뷰의 시간도 많이 갖고 있을 테니까요. 구독하기 좋아요 여러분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로 내가 봤을 때는 9천 주고는 이거 안 살 것 같긴 해. 아, 진짜로. 아니, 진심으로 한 얘기야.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지면 살 것 같기는 해. 그냥 출퇴근 용도로. 한번 충전하면은 내가 뭐 얘네들이 공식적으로 얘기를 한 게 뭐 한 300, 400km 정도 얘기하는데, 근데 전기차는 겨울에 돼봐야 정확하게 키로수가 나와. 겨울이 돼야 돼. 겨울이 돼야 얘가 정말 몇 킬로를 달리는지 알 수 있어. 테슬라는, 말 생각할게요. 마무리하죠.